자, 이 문제는 두 가지 방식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a가 이보다 클 때, 자, 위에 거 먼저 인수분해를 하면은 에프엑스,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, 밑에 것은 마이너스 x, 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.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 지엑스에 대하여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이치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이치 일 더하기 에이치 삼의 값은, 자, 가조건을 보면은 x가 일이 아니고 x가 a가 아니고 이랬죠. 자, 에프엑스를 보게 되면 분모에 가 있는데, 자, x가 이 이하일 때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죠. 자, 그러면 x를 일일 때 이게 영이 되는 요소가 발생을 하고, x가 이보다 클 때는, 이보다 클 때는 지금 이 부분이죠. a가 이보다 크니까, 자, 여기입니다. 이 부분에서 이게 또 영이 되는 요소가 발생하네. 아, 그러면 이것을 좀 따져야 되는 거고. 자, 그리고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. x는 이에서 연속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, 이거 이에서 보통 연속이라 하고 이렇게 문제를 푸는 경우가 많잖아요, 보통. 근데 이걸 좀 따져봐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, 에프엑스가 x는 이에서 연속인가 아닌가, 연속이라 해봅시다. 연속이면은 대입을 하면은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은 이 마이너스 일이 되죠. 밑에 여기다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에이가 되고, 자, 이거 같아야 되잖아요, 이거랑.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에이. 그럼 이에이는 삼이 되고, 어, 여기에서 a는 이분의 삼이 됩니다. 즉, a는 이분의 삼일 때 이에서 만난다는 소리잖아요. 어, 그런데 우리 a의 범위는 이보다 크잖아. 어, 이보다 크기 때문에 해당이 안 돼. 어, 그러므로 이에서 알 수 있는 거는 x는 이에서 불연속이란 말입니다. 아, 에프엑스가 x는 이에서 불연속이기 때문에, 자, 여기 x는 이에서 불연속이기 때문에, 어, 이 지엑스 같은 경우에는 지이는 영이 되어야 됩니다. 어, 그러므로 지엑스 같은 경우에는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말이 되는 거죠. 자, 두 번째, 자, 에이치엑스 같은 경우에 이제 x가 이 이하일 때, 이하일 때는 지엑스를 분자에 적어주고, 그 분모는 이 이하일 때 이거잖아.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, x가 이보다 클 때는 지엑스 적고 마이너스 x, 엑스 마이너스 a가 되죠.
x가 이 이하일 때 보게 되면은, 자, 요거는 여기에 해당되죠. 지금 요거는 지금 해당 안 되잖아. 영이 되는 요소가 지금 발생을 하잖아요. 그죠? 그러므로 이게 극한 값이 존재해도 연속이기 때문에 어차피 존재하려면은 이 gx 같은 경우에는 인수를 x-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, 즉 지일은 영이 돼줘야 되잖아요. 여기서는. 마찬가지로 이보다 클 때는 이거는 해당 안 되지만 여기서 영이 되는 요소가 발생하죠. 그럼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것은 지에이는 영이라는 소리입니다. 그래야 극한값을 구할 때 그렇게 분모에 있는 영의 요소를 없앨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지에이는 영 이렇게 말하는 거죠. 어, 그렇게 되면은 자, gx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인수가 세 개가 발생하네요. 그리고 최고차 항의 계수가 일이랬잖아요. 그러므로 gx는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a가 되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나 조건을 이제 보면 되죠. 나를 보게 되면은, 자, 에이치 원, 에이치 원이면은 뭐 함수값에 해당된다면 에이치 원은 일 같은 경우에는 x가 이하인데 여기에 해당되죠. 일을 대입하면은 G, 여기 이거 적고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a 적고 분모는 자, 이거 적어야 되죠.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서 영이 되는 요소가 사라지고, 자, 일을 대입하면 되죠. 그죠? 연속이니까 곧 함수값이니까 마이너스 되고 일 마이너스 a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요거는 그러면은 플러스 하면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a가 되고, 자, 에이치에이, 에이치에이 같은 경우는 a가 이보다 크니까 여기죠. 이게 그대로 이거를 적어주게 되면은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a, 분모는 마이너스 x, x 마이너스 a 되고 당연히 영이 되는 요소가 이렇게 제거가 되겠죠. a를 대입하면은 a 마이너스 이, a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a가 되죠. 어, 이렇게 된 다음에 이 두 개가 같아야 되잖아요. 그죠? 같다고 했으니까. 그죠? 같아야 되니까 정리를 하면은 밑에 좀 적읍시다. 이분의, 자, 이거 좀, 어, a 마이너스 일 이런 게 보이니까 마이너스를 빼내게 되면은 여기 a 마이너스 일이 되고는 마이너스 a분의 a 마이너스 이, a 마이너스 일 되죠. 자, a가 지금 이보다 크기 때문에 a 마이너스 일은 영이 안 되죠. 그리고 약분 처리해야 되죠. 이렇게 약분 처리를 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a분의 a 마이너스 이가 되고 플러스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면 a는 곱하면은 이 에이 마이너스 사 되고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사, 어, a는 사가 됩니다. 자, a가 사가 되면은 이제 에이치 일 더하기 에이치 삼을 구하는데, 자, 에이치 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있죠? 여기죠? 여기, 여기죠? 여기에 사를 대입하면은 일 마이너스 사, 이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고, 에이치 삼, 에이치 삼은, 어, 삼 같은 경우에는 이보다 크잖아요. 이보다 큰 데는 어디입니까? 바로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. 에이치 삼을 여기다 대입하면 되지. 그러므로 에이치 삼이란 거는 삼을 대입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삼 대입하면 여기 일, 이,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됩니다. 구하고자 하는 거는 그 두 개 더하는 거죠. 이 에이치 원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 에이치 쓰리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죠. 는 하면은 마이너스 육분의 여기는 구가 되고 이 마이너스 육분의 사가 되죠. 는 마이너스 육분의 십삼이 되어서 삼 번이 됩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. 이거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 마이너스 x, x 마이너스 a가 되죠. 일단 뭐 에이치엑스가 어, 실수전체에서 연속이니까 어, 일하고 a일 때도 연속이 돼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므로 limit x가 일로 갈 때 그 다음에 gx 되고, 그 다음 음, 일로 갈 때는 여기죠. 여기 해당되죠. 그죠? 이 이하니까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삼 하고 에이치 원의 함수값하고 같아야 되잖아요. 연속이니까. 자, 그런데 x 일로 갈 때 영이 발생하죠. 그러므로 아, 지 원이 영이 돼야 되죠. 이거 돼야 되고, 당연히 이거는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게 되는 거고, limit x가 a로 갈 때 gx, a로 갈 때는 a가 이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죠. 마이너스 x, x 마이너스 a 됩니다. 자, 함수값인 에이치에이도 돼야 되죠. 같아야 되죠. 자, 근데 a로 가기 때문에 이게 영이 발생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게 지에이는 영이 돼줘야 되죠. 그러므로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인수로 가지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x는 이에서 연속이 돼야 되니까 limit x가 이 좌극한, 이 좌극한은 여기 해당되니까 gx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삼이고 는 limit x가 이 구간일 때는 여기죠. gx 마이너스 x, x 마이너스 a 되고 는 에이치 이 이렇게 함수값 동일해야 되죠. 자, 이를 대입하면은 지이가 되고 일, 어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는 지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, 이 마이너스 a가 되죠. 자, a가 이보다 크니까 여기 음수고 여기 음수니까 양수 되죠. 지금 이게 양수입니다. 영보다 크고. 자, 여기는 음수. 자, 음수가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 일이 될 거잖아요. 그죠? 이렇게 갖다 붙이면 이렇게 양수고. 자, 이 같으려고 하니까 이것은 지이가 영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. 아, 여기서 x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가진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지엑스가. 그러므로 다 끝났죠? 여기서 지엑스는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a가 됩니다. 자, 이제 나 조건 에이치 원. 어, 그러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a고 일로 갈 때는 여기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. 는 이렇게 약분 처리되고 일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되고 이것이 에이치 일 되죠. 그 다음에 에이치에이, 에이치에이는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a 되고 마이너스 x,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. 약분 처리되고 a를 대입하면은 a 마이너스 일, a 마이너스 이 되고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. 는 에이치에이가 되잖아. 이 두 개가 나 조건에서 이 같다. 두 개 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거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a를 하고 는 마이너스 a분의 a 마이너스 일, a 마이너스 이죠. 자, 마이너스, 이거 마이너스를 내밀면은 이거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, 이 이렇게 되잖아요. 자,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니까 이렇게 약분 처리하고, 자, 이거 는 하면은, 자, 플러스 이렇게 하고 똑같이 이렇게 되겠네. 앞에 방식하고 a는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, 그러므로 a는 사가 되죠. 여기서.
A가 사가 되니까 이제 다시 우리가 구하자는 건 뭐냐면은 이게 에이치 원 더하기 에이치 쓰리잖아. 그죠? 에이치 원은 자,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고, 그러면 이게 사고 사니까 에이치 원 값은 사가 되니까 사를 대입하면은 에이치 원은 마이너스 삼, 삼. 자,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에이치 삼은 여기에 대입하면 되겠죠. 그죠? 여기, 여기다가 그럼 에이치 삼 하게 되면은 삼 하면 삼을 대입하면 이, 일, 마이너스 삼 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나오죠. 그러므로 이 두 개 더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, 마이너스 삼분의 이를 하게 되고, 이것은 마이너스 육분의 십삼이 되어서 삼 번이 됩니다.